보고 있어? 왜? 과자 먹어?
어.
과자가 맛있어?
응.
<laughs> 맛있지.
난 과자보다 음료수 백 배 좋아하는데.
근데 좀 어머니 음, 김치찌개를 아 김치 그 볶음밥을 할 때는 아삭아삭한 그런 김치가 좋아요.
음, 뭐? 쪼즈색지? 뭐 어떤 치즈?
응?
응.
어떤 거?
알았어.
아니 지하에 있는 돼지 소고기 추천. 아 싫어. 아 왜?
잠깐만요.
똑같은데 앞으로는 일하고 여기도 안 나.
음. 음. 잠깐만요. 음.
햇살아 이거.
어, 마들레다 이거. 치즈 마들레.
또 햇살아.
이게 왜 켜졌어? 내가 켜놨는데 들통났잖아.
아니 왜 켜놔?
어머니가 햇살아 데운 거야.
그래요?
음, 음.
왜요? 어머니 이걸 따라 되죠?
네.
맛있는데?
쓰레기통에 꼭 넣어줘요.
네. 이만큼밖에 안 마셔요, 물.
물에 타서 먹어?
아니야?
그러면 아, 먹고 나서 물 먹으려고?
네, 그래요.
이리 와서 먹어봐, 햇살아. 예, 맛있게 먹어봐.
네, 먹을 거야.
응, 맛있게 먹어봐.
아, 맛있게 먹을래.
한번 먹어봐, 맛있게.
그런데?
맛있게. 음. 맛있네. 맛있게. 맛있게. 아, 맛있다.
남았잖아.
네.
남았잖아. 끝까지 먹어.
음.
남았잖아.
음, 물이네.
잘 먹네, 이제.
아, 근데 그, 이거를 컵에 따르면 이만큼이에요.
응, 잘했어. 빨리 건강해져.
<laughs> 자꾸 저요. 이거 보니, 이거 냄새 맡아 보니 자꾸, 자꾸 코가 간지러워져요.
어, 맛이 다 했어요.
냄새 맡으면 코가 간지러워진다고?
코 막고 먹어.
<laughs> 너 뭐 하는 거야?
간지러워요.
간지러워. 코 막어.
꿀떡꿀떡해 그냥 햇살아. 잘하잖아. 응.
어떻게 하세요? 빵. 어머니 대왕 거래요? 이건 일반 생거래요? 일반 생거지.
일반.
네?
응, 일반.
이제 나 편한 거다.
오빠한테 마늘에 선물 줘야지. 난 언니가 지금 뭘 기대하고 있는지 알아.
어?
뭘 기대하고 있는지 알아.
네.
뭐?
비밀이에요.
뭘 기대하고 있는데, 언니가?
언니 생일 선물이에요. 맞지?
응?
음.
언니 생일 선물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엄청난 거라고 했거든요. 엄청.
왜 햇살이 생일 선물 뭐?
엄마 이거.
음.
아, 뭐고?
음. 음.
봤어?
왜?
어, 뭐야?
뭐가?
지금.
아, 예쁘게 지금 변장을.
이 햇살아, 무겁다.
그냥 웃겨요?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